안녕하세요. 앤디솔루션입니다. 지난 8월 2022 정원 및 조경박람회에 참가했던 앤디솔루션 전시 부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앤디솔루션 부스는 곡선형 화단, 담장 구간, 체험존 세 가지 포인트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앤디솔루션 부스를 찾아주신 분들께서 가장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진도 많이 찍어가신 곡선형 화단입니다. 본드, 몰탈 작업, 핀과 같이 다른 시공과 부자재 없이 블록끼리 결합해 화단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을 좋아해 주셨어요. 두 번째는 담장 구간입니다. 조경에 관심 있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건축 박람회를 오셨던 분들도 관심을 가졌던 요소인데요. 주로 주택을 새로 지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주택 주변으로 토사를 막아줄 옹벽이나 담장을 시공할 제품을 찾고 계신 분들이 다수였습니다. 에코매직 블록을 보시고 본인들에게 적합한 제품이라고 많은 관심을 가지셨어요. 예쁘게 꾸미고 의자를 놓고 포토존으로도 준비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험존입니다. 디자인 블록은 출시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직접 결합해보실 수 있도록 체험존을 제공했습니다. 안쪽 사각화단에는 조경 블록을 결합하고 LED바를 설치하여 다양하게 조경 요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기존에 회색밖에 없었던 입체 결합 블록의 단점을 보완해 다양한 색상과 깔끔한 외형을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셨습니다. 체험존 바닥에는 생태면적률 1등급의 결합 틈새 투수 블록을 설치해 두었습니다. 주택에 사시는 분들의 가장 큰 고민이 마당에 자라는 잡초하고 생각하는데요. 결합 틈새 투수 블록은 기존의 투수 블록과 다르게 블록과 블록이 서로 결합되기 때문에 블록 설치 후 줄눈제를 뿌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잡초가 자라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 잡초를 정리해야 하는 마당을 가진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또한 부등치마 방지와 투수 지속성이 탁월하기 때문에 마당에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께도 인기가 많은 제품이었습니다. 전시 3일차에는 유튜버 솔바위농원 사장님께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농원 계단을 시공했던 것과 부모님 댁 옹벽 시공을 통해 앤디솔루션의 제품들을 애용해 주고 계세요.
자, 이상 솔바위 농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앞 부스였던 왕꼬마 미니 굴착기에서 기둥을 보여주신다고 디자인 블록을 빌려가서 실험을 하셨는데 400kg의 장비가 올라가도 부서지지 않는 디자인 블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주택에 거주하시는 분, 주택을 시공하고 계시는 분, 시공 계획이 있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아파트 화단, 베란다에 화단을 만들거나 주거 공간이 아닌 회사 업무 공간, 사무실 등에도 조경 요소로 설치할 계획을 가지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이미 앤디솔루션의 에코매직블록을 알고 계신 분들은 직접 제품의 실물을 만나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고, 시공해야 할 곳은 있지만 마땅한 제품을 찾지 못하셨던 분들은 처음 접하시고 적합한 제품을 찾으신 것 같아서 뿌듯한 전시였습니다. 결합만큼이나 해체도 쉬워서 시공 장소를 이동하고 싶다면 쉽게 해체해서 사용했던 제품으로 다른 곳에 재사용 가능합니다. 전시가 끝나고 사용된 제품들은 모두 해체하여 김포 대리점으로 가서 전시 시공될 예정입니다. 앤디솔루션 전시 부스를 찾아주신 분들께 더욱 쉽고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전시는 더욱 알차게 준비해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앤디솔루션이었습니다.